자, 이번에는 히읗 쓰기입니다. 자, 히읗 쓰기의 기본 또 해볼게요. 히읗의 기본. 자, 히읗의 기본은 여기 선을 하나 그렸죠. 그러면 요 밑에 있는 선이 얘보다 조금씩 더 길어야 되고, 여기 공간을 띄웠잖아요. 그럼 여기도 같은 공간으로 띄워서 동그라미가 여기 짧은 선과 똑같은 게 좋아요. 저도 안 맞네요. 다시 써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균형적으로 지금 모양이 생겼죠. 모양이 요거 간격이 똑같고. 근데 이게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이라 굉장히 어렵게 쓰고 있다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캘리그라피, 예쁜 글씨, 균형 있는 글씨, 조화로운 글씨의 가장 기본입니다. 그래서 조금 익숙해 놓으면 이게 내 손에 익어가지고 글자 항상 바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쓰는 걸 기본으로 두고, 이걸 가지고 이제 또 히읗을 쓰는데, 아까 썼던 여하고 이제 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써보면 많은 분들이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쓰세요. 혀, 현 이렇게 쓰세요. 물론 틀린 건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조금 더 균형 있게 보이는 방법은 한 가지, 한 획을 여기다 쓰고요. 한 획을 그 이응의 중간 지점에 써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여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조금 더 멀게 들어오게 쓰는 거예요. 자, 현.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가세요. 여기까지 올라가면 되고 여기서 더 내려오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자음 크기와 모음의 길이를 같게 해주는 걸 기본으로 하고, 니은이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바짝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쓰는 게 아니죠. 얘를 바짝 여기 붙이는 거예요. 니은도 공간을 안고 오는 글자거든요. 근데 이렇게 뚝 떨어뜨렸으면 공간을 가지고 오는 형태가 되죠. 여기. 그래서 얘를 바짝 붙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햐, 샨, 뭐 이런 글씨는 잘 없는데 샨을 쓴다고 해도 여기에서 이렇게 요 중간에서 나가주시면 돼요. 현. 이렇게 쓰는 것보다 훨씬 여유롭죠. 글씨 자체에서.
하나일 때는 허, 하 이거일 때는 허일 때는 그냥 동그라미에 쓰시면 돼요. 동그라미 기준으로 하 동그라미 쓰시면 돼요. 여기 기준. 그리고 치읓이나 히읗 쓸 때 이 첫 번째 획과 두 번째 획의 길이 있죠. 이게 2배 이상 커지면 보기 싫어요. 이제 무슨 말이냐면 얘는 짧게 썼어. 아무리 균형적으로 벌어져도 이 길이가 긴 건 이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똑같지만 얘가 첫 번째 획보다 얘가 2배 이상 길죠. 이게 이쁘지 않다는 얘기예요. 너무 길지 않게 이것보다 조금 더 크게 쓰세요. 그러면 요것도 단어를 조금 써볼까요? 네, 히읗 들어가는 글자가 조금 많이 못 찾았어요. 현재 하나 여기, 하나 여기. 자, 그럼 여기 이응도 여기 동그라미도 이응이잖아요. 그러면 우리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면 돼요. 역시 너무 삼각형이 도드라지지 않도록 조금 둥글게 쓰는 연습을 해서 넣어주세요. 현재. 허공. 여기 동그라미 들어가네요. 그러면 공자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얘가 허공을 쓰는데 이게 안 이쁘다는 얘기예요. 히읗도 역시나 마찬가지. 이렇게 너무 길게 빼는 거 안 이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히읗 쓰는 방법은 사람들마다 조금 다른데 다양한 히읗 형태를 조금 설명해 볼게요. 자, 히읗. 자, 이렇게 쓰는 게 가장 기본이고요. 요걸 이렇게 연결하는 경우 있어요. 연결. 그런데 이 연결이 육자로 빠지는 건 육자, 육자. 약간 육자로 넣는데 일자로 빼서 이 삼각형 꼴이 나와야 돼요. 그냥 육자 쓰시는 게 아니고. 다르죠?
자, 연결선은 여기 중심에 넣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육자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딱 내리고 삼각형 꼴이 나오게 하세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차이를 모르겠다 그러면 육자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육자로 나오는 건. 뭐 좋다 그러면 쓰셔도 되지만, 아니면 이렇게 써보세요. 일자로 내려서 여기서 삼각형을 우리 옆으로 하는 삼각형 있죠? 요거를 한번 넣어보세요. 일자로 이 삼각형. 다시 히읗 일자로 내리고요. 여긴 중간에 와야 돼요. 여기서 이 삼각형 말고 요런 삼각형이 있다 그랬죠? 요거를 살짝 요런 식으로. 그리고 히읗을 이렇게 쓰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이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띄워서 이렇게 주세요. 이렇게. 여기를 일자로 연결하지 말고 살짝 띄워주고, 살짝 곡선 넣었죠? 띄워주고 이렇게. 그러면 한 문장 현재를 즐겨라. 카르페 디엠 현재를 즐겨라 한 문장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카르페 디엠. 그러면 이 내용이 카르페 디엠이라는 말이 현재를 즐겨라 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요런 거 밑에 작은 글씨 쓰더라도요. 위에 쓰는 것처럼 똑같이 쓰세요. 밑에 쓴다고 막 이렇게 쓰는 사람이 있어. 막 이렇게 쓰는 사람 많아요. 맨 끝에 글씨를. 이렇게 쓰지 말고 여기도 이렇게 반듯하게 쓰도록 하세요. 도장 한번 찍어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예시로 써드린 문장은 제가 게시판에 다시 올려둘 테니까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을 들으신 걸 그대로 접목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